하나님께서 오늘 제게 주신 말씀 시편 50편 23절 말씀인데요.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구약 839쪽입니다. 시편 50편 23절 감사로 제사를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추수감사절 절기의 그 주간의 아침에 어떻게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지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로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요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이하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감사하는 삶의 자체가 우리의 존재 이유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표현인데 모든 걸 다 감사하며 살고 싶은데 우리의 일상은 감사가 잘 안 되고 감사보다는 불평이 많이 나오고 또 힘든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왜 감사가 안 되고 어떻게 하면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지 이런 관점의 말씀을 나누기로 하는데요. 하나님이 이렇게 인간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 사랑의 형상으로 창조했고 그 사랑의 형상을 창조하는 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하드웨어라는 몸과 그 하드웨어 안에 담기는 영, 이 두 개가 우리에게 동시에 장착이 될 때 창조가 완성되는 거거든요. 감사를 하지 못하는 이유는 뭔고 하니 안의 세계가 아직 열리지 않아서 그럽니다. 안의 세계. 우리가 보통 이렇게 바깥에 가서 돈을 벌고 돈이 많이 생기고 환경이 좋아지고 자식이 잘 되고 이러면 물론 감사할 거리죠. 근데 그거는 일시적으로 우리에게 약간의 만족은 주지만 감사가 안 됩니다. 감사라는 개념은 뭐냐면 안의 세계가 채워졌을 때 감사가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감사라는 거는 우리의 전 인격이 만족이 됐을 때 감사가 되거든요. 근데 이 만족이라는 개념이 우리에게는 사실 없거든요. 우리 한 말씀 봐볼까요? 전도서 5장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 시편에서 조금만 뒤로 넘기면 잠언 뒤에 전도서가 있습니다. 전도서 5장 10절 한번 봐보겠습니다. 953쪽입니다. 전도서 5장 10절. 은을 사랑하는 자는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그러면 뭐 만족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린도후서 3장 5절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대로 고린도후서 3장 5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3장 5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은으로 이렇게 은을 가지고 만족을 구하지만 은으로 만족이 안 되고, 소득을 가지고 만족을 추구하지만 그 소득의 풍요가 나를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사람은 영적인 존재여서 안의 세계가 채워져야 만족이 돼요. 근데 영적으로 안의 세계가 채워지는 것은 물질은 인격이 아니기 때문에 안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깥에 재산이 많고 환경이 좋아도 그게 만족이 안 돼요. 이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돈을 잘 벌고 성공하면 행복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때 뭐 우리가 잘 알듯이 이렇게 전직 대통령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왜 그렇게 충분한 위치에 갖고 충분한 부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수를 두냐면 안에 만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더 욕망은 바깥에 이 보이는 세계보다 더 큰 욕망, 이 욕망이 안 채워져서 그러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어떤 원리냐면 보이는 세계는 허상의 세계예요. 땅이 혼돈하며 공허하며 흑암의 깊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신이 수면을 운행하신대요. 땅 자체는 공허입니다. 공허라는 것 자체는 하나님만이 충만이고 땅은 공허예요. 공허는 충만의 반대인데 우리가 아무리 공허를 내 안에 채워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마치 뭐가 같냐면 그림자, 빛과 어둠이 만나면 그림자가 생깁니다. 그러면 그림자라는 게 현상계거든요. 하나님의 충만의 빛이 공허라는 어둠과 만나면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그림자를 현상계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공허의 스크린 위에 하나님이 만물을 띄우시거든요. 빛이 있으라면 빛이 있었고 사람과 모든 만물을 창조했잖아요. 그러면 이 창조된 현상계는 하나님의 충만과 공허의 중간계인 그림자의 세상에 빛과 어둠이 만난 거니까. 근데 그림자를 막 포개봐요. 막 그림자 나 세 개, 나 그림자 세 개 갖고 있다. 빌딩이 세 개야 내가. 그림자를 아무리 많이 포개도 그게 빛입니까? 그림자를 아무리 키우려고 막 늘리고 막 난리를 치는데 그림자인 거예요. 그림자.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만족은 어디서 오냐면 빛에서 와요. 그 빛이 사랑이에요. 유일하게 온전한 사랑만이 나를 만족을 줘요. 그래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거는 사랑이지 환경에서 어떤 물질이나 사람이나 물론 어떤 과정적인 모습이 그런 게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인생의 목적이 사랑이라는 방향성을 잡아야지 물질이나 환경과 성공과 내 욕망을 채우는 방향으로 잡게 되면 굉장히 공허합니다. 전도서의 그 저자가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이 땅에 사람들 중에 피조된 존재 중에 가장 많은 걸 누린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왕이었잖아요. 모든 재물과 권력과 솔로몬보다 이 땅의 피조세계에서 더 능하고 더 승한 모든 걸 가진 사람이 없어요. 지혜도 있었고. 근데 그가 쓴 결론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 생하는 모든 수고가 바람을 잡는 것 같다 이랬어요. 근데 결론을 뭘 내리냐면요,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 심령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나은 게 없나니 내가 이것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라는 결론을 내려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존재 이유는 계속 겉사람으로 몸뚱이가 바깥에 나가서 환경을 많이 키우고 형체를 만들고 막 이것에 만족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영혼이 나를 온전히 사랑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의 만남이 있으셔야 돼요. 이 지점이 우리가 감사하지 못한 가장 첫 번째 이유거든요. 그럼 반대로 감사를 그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감사를 하려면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들어와야 돼요. 우리가 옆에서 어떤 아줌마가 요즘에 뭐 이게 돌지나 돌이다고 막 떡을 갖다가 주잖아요. 그럼 떡을 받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게 떡도 돌리시고 감사하네요. 감사는 어떨 때 나오냐면 받았을 때. 받아야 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떤 집은 전달이 안 됐어. 전달이 안 된 사람은 감사가 안 나오죠. 내 인생에 감사가 없다는 말은 예수님의 은혜가 깊이 전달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내 인생에 사실 봐보세요. 우리의 인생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말년이 좋아야 좋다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가 말년이 좋아야 좋지, 초년 인생, 중년 인생이 좋았다고 해서 말년에 막 그냥 아직도 휴지 줍고 다니고 그러면 인생이 너무 좀 초라하잖아요. 물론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겠죠. 근데 스스로 말년이 좋아야 좋다는 말은 끝이 좋아야 좋은 거예요. 근데 예수를 믿는 예수쟁이들은 끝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끝은 이 땅에서의 끝이 아니고 하늘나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한 세계, 이터널 라이프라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근데 이 영원한 생명이 워낙 땅에다가만 고개를 쳐박고 사는 사람한테 그게 안 느껴져요. 형이하학적인 세계에 대한 관심을 갖기 때문에 몸뚱이라는 겉사람으로 사는 사람들은 그게 안 느껴지게 해놓으셨어요. 인간의 모든 문제는 지정의의 문제예요. 이 지정의가 영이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땅밖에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운동력이 내게 전달이 돼서 그걸 누리는 것이 축복이고 영광이 영생인데, 계속 땅에서 내 욕망을 생각하고 내 욕망을 자꾸 취하려고 하고 그 욕망을 통해서 나를 확인하려고 하는 이 땅의 지정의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이 고민을 우리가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제 그 문제를 이렇게 풀어볼 수가 있는가인데요. 베드로전서 2장 한번 봐볼까요? 2장 24절 한번 봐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예수님이 바깥에서 움직이는 운동력을 포착해서 그 운동력이 나를 향한 운동력이었다고 받아들이는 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사람이 안이 열리는 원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누군가가 바깥에서 움직이는 그 움직임이 나를 향한 움직임이라고 포착됐을 때 그게 마음이 열려요. 예를 든다면 길가를 가다가 누군가가 이렇게 나한테 친절하게 뭐 길을 안내줬다든지 뭐 선물을 줬다든지 하다못해 같은 동료가 껌을 줬다든지 뭔가 나를 향해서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포착해서 내가 뭔데 그렇게까지 하세요. 물론 껌 줘갖고 감동을 받을 일은 별로 없는데 껌이 아니라 정말 내가 정말로 필요했던 것들을 어떤 분이 이렇게 줬다면 그 운동력을 포착해서 내 마음에 들어와요. 근데 바깥에서 가장 많이 움직이는 사람이 보통 엄마예요, 엄마. 그래서 엄마를 보통 품고 있어요. 그리고 남편을 품고 있고 또 많이 움직인 사람이 동력이 내게 들어와 있어요. 내 인생에서 가장 나를 향해서 많이 움직인 사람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바깥에서 움직이는 그 운동력을 포착해서 이게 나를 향한 운동력이었다라고 받아들이는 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근데 가장 많이 움직이신 분이 엄마보다 더 많이 움직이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사실은. 근데 그 움직임을 포착해서 그게 나를 향한 움직임이었다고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 못 들어오고 계신 거예요. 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는 말을 교회 다니면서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근데 어쩌라고 나한테 내가 죽으라니까니 왜 나한테 자꾸 독박을 쓰고 막 적어갖고 막 강요를 하는지 모르겠네. 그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냥 주님 나를 죽었다는 게 날 어쩌라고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나를 향해서 움직였다고 제가 캐치를 못했어요. 그거는 인류를 위해서 그런 거고 뭐 나만 위해서 그랬거니 왜 나한테 자꾸 막 부담을 주지? 이런 부담을 주는 것 같아서 그게. 근데 그 운동력이 정말 나를 향한 운동력이었다는 걸 제가 이해하게 됐어요. 내가 이 땅에 나 혼자만 존재했어도 주님은 나를 만나기 위해서 기꺼이 하늘의 경계를 넘어 땅에 들어올 때 자기 목숨이 죽을 줄 알면서 들어오셨을 그 사랑을 제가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던 이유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렸고, 우리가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 확증했다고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었잖아요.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행위가 내 인생에 있어서 모든 것들을 주님이 감당하시고 나를 죄로부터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그 움직임이 움직였다는 것을 제가 이해하게 됐어요. 이것을 받아들인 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냥 예수님은 4대 성인 중에 하나인가 뭐 하나님의 아들인가, 근데 그것이 그닥 나랑 무슨 상관이지? 이 사람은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을.
About Jesus도 잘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운동력이 엄마가 움직이는 그 운동력을 포착해서 엄마 감사해요. 제가 뭔데? 많이 움직인 그 운동력을 포착해서 받아들이시 우주의 모든 운동력이 주님이 나를 사랑하여 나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하늘과 땅을 지었고 하늘과 땅이라는 인큐베이터 안에 나 같은 미숙아를 집어넣어놓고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담그고 있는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지는 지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지가 다 알아서 얻은 줄 알고 감사하지도 않고 모든 게 당연한 것처럼 이게 우리가 은혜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향해서 움직였던 그 운동력이 내 사랑이 그 마음속에 전달되어서 이게 받는 사랑에 성공해야 감사가 돼요. 아니 떡을 안 받았는데 나는 다 떡을 나눠줬다는데 나만 못 받았어. 근데 감사가 돼요, 떡이? 떡이라도 받아야 감사가 되지. 그러니까 나는 떡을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아마 오늘 떡을 나눠주실 것 같긴 한데요. 잘 <laughs> 받아가셔야 됩니다. 안 받았다고 또 그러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이 다 우리에게 줬지만 내가 그걸 못 받았잖아요. 못 받은 건 안 준 게 아니고 내가 마음을 안 연 거예요. 주님은 우리에게 하늘나라를 갈 수 있는 모든 티켓을 다 나눠주셨어요. 다만 내가 그 티켓을 가지고 기차를 타냐 안 타냐는 내 자유의지예요. 하나님은 그 자유의지까지 제한하지 않으세요. 주님, 제가 뭐라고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차표까지 예매해 주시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그 기꺼이 주님의 그 기차를 타고 천국으로 가겠습니다라고 그 기차를 타는 것, 그것을 받는 사랑이라고 그래요. 이 지점이 저희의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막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복잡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걸 받아들인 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게 신앙이에요. 엄마가 애기한테 아가 내가 널 사랑한다. 내가 세상에 어떤 존재보다 내가 널 사랑해. 그러면 애기가 가만히 있으면 엄마, 근데 엄마가 저랑 엄마인 관계를 어떻게 아시죠? DNA 검사 해보셨나요? 그리고 엄마가 저를 사랑한다는 걸 제가 또 하다 보면 엄마가 가끔 나 때리기도 하던데 그때는 그게 진짜 사랑이세요? 계속 엄마에게 물어보고 따지고 안 받아들이는 그 사랑을. 그럼 얼마나 애가 불행하겠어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당신 자신의 아들 독생자를 희생할 만큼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성경 전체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고, 성경은 사랑의 편지입니다. 편지. 나를 사랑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구구절절히 기록해 놓은 고백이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의 시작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영역이 안의 세계라는 개념이에요. 안의 세계는 사랑을 통해서만 열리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던 그 사랑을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여서 사랑을 이렇게 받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감사가 나오냐면 사랑은 그 받은 걸 통해 응답하게 될 때, 그 사랑에 대해서 내가 반응을 보일 때 그때 사랑이 깊어지고 믿음이 생기거든요. 한 말씀 봐볼까요? 마태복음 한번 봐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하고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3절하고 8절 말씀 두 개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8절 읽겠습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심령이 가난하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사람이 일단 이렇게 첫 번째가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거라 했잖아요. 왜 사람이 마음 가운데서 이렇게 감사가 없냐면 지금 여기 있으면서 저기를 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여기 있는데 내가 갖고 있는 여기가 만족이 안 되고 더 높은 곳을 향하기 때문에 만족이 안 돼요. 사람은 조건과 기대라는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사람은 조건과 기대라는 함정에 빠져 있는 조건 없는 영혼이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조건과 기대라는 게 선과 악이에요. 원과 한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원과 한은, 원은 미래고 한은 과거고 조건은 과거고 기대는 미래거든요. 이게 시간의 함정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존재가 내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있는 게 아니고 세상형 마귀라는 선악과 영이 들어오면 조건과 기대를 갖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모든 환경에 대해서 조건과 기대 가운데 갖기 때문에 만족이 안 돼요. 근데요, 예수님의 영, 성령의 영은 만족의 영입니다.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에 배부름에 배고픔에 일체의 비결을 배우느라 내게 능력 주신 자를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니라 해서 성령은 모든 것에 만족의 영이고 자족의 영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들어오면 모든 내 욕망을 밀어내버리기 때문에 그냥 새끼 밥만 먹어도 감사하고요. 저는 그를 이렇게 체험한 적이 있는데 존재 후 한인 상태예요. 숨만 쉬고 있는 것도 감사가 돼요. 근데 그전에는요, 저는 뭘 해도 화가 나서, 뭘 해도 화가 나 있어. 그냥 불평과 불만과 억울해 너무나 인생이. 근데 예수님의 은혜가 이렇게 제 영혼을 이렇게 머무른 다음부터는 모든 것에 감사가 되는, 그냥 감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냥. 그게, 아, 이게 환경의 문제가 아니구나. 내 속에 성령이 들어와서 내 안의 세계를 정리해 주니까 그를 안을 정리하는 믿음이라고 그래요. 안이 정리가 안 돼서 내가 감사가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너무 많은 내가 있어요. 욕망이. 이것들을 토해내셔야 돼요. 하나님, 아직도 저는 불평과 불만과 억울하고 분하고 맨날 뭐 그냥 바깥 세상밖에 없고 온통 사랑은 없고 그냥 욕망밖에 없어요. 주님은 사랑으로 살아가는데 저는 욕망으로 살고 있어요. 하고 고백하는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되려면 내 속에 쓰레기들을 많이 바깥으로 도출해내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이 내 안에 깊이 들어오도록 고백하다 보면 성령 자체가 충만의 영이고 만족의 영이기 때문에 그냥 환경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그런 단계고요. 마지막 단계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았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 심령이 가난하다는 게 뭐냐면 비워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내 안에 욕망이 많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조금만 줘도 감사해요. 아유, 제가 뭔데 저한테 이렇게까지 해주세요. 근데 여기 꽉 차 있는 사람은요, 그것밖에 못하냐? 좀 더 안 갖고냐? 감사가 없어요. 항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많은 사람이 움직이고 있고 대가를 치른데도 감사가 없어요. 감사가 없다는 말은 그게 욕망이 너무 높아갖고 감사로 안 들어오고 더 막 땡기고 이건 당연한 거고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주변에 있다 보면 아, 쟤는 뭘 해줘도 감사가 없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누가 주기 싫죠. 똑같습니다. 근데 본인은 그걸 몰라요. 그래서 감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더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더 부어주시거든요. 왜냐하면 그 감사가 파동의 원리에 의해서 더 성령이 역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아는 세계가 정리되는 거고요. 마지막은 사랑을 받았잖아요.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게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하나님의 생명과의 관점에서는 좋고 나쁜 게 없어요. 모든 게 다 좋은 거예요. 설사 나에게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시간마저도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게 그 시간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범사가 all circumstances가 모든 환경이라는 뜻이에요. 아니 모든 환경에 어떻게 감사해? 힘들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있고 감사 안 나올 때인데 어떻게 그 감사해? 야, 너가 상태가 좋을 때 환경이 너한테 잘해줄 때 이렇게 성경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모든 환경 속에서 감사하라. 그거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모든 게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걸 믿기 때문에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마지막 단계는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내 마음에 품고 그 사랑에 빚진 마음으로 내 안의 세계를 정리하고 안을 정리하는 믿음, 그 다음이 뭐냐면 바깥을 모든 공간을 안이 아니라 모든 바깥 공간을 사랑으로 채우는 믿음이에요. 그때부터는 계속 사랑을 선포하는 거예요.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말이고 하나는 행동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거예요. 주님, 저 왜 이렇게 사랑해 주십니까? 제가 뭐다고 막 계속 사랑을 선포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누가 누구 때문에 어택을 당하고 짜증이 났어요. 근데 짜증이 나도 내 입에서 사랑을 선포하잖아요. 그럼 이 언어신경이 내 자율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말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잖아요. 그 말이 들어가갖고 내 이 짜증난 게 싹 없어집니다. 이게 영적인 원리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사랑을 표현하고 사랑을 말로 고백하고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계속 결핍을 표현하고 있잖아요. 불평하고 짜증내고 모든 의식이 반사되거든요. 내가 표현하는 것이 다시 돌아오는데 나는 계속 불평을 표현하니까 불평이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충만을 표현하고 사랑을 표현하면 그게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사랑을 몸으로 표현하는 최고의 방법이 주는 거예요.
움켜쥐지 않고 하나님 제가 뭐다고 이렇게나 많이 감사해요. 주는 거예요. 꽉 움켜쥐고 누가 나한테 안 준가? 다들 떡을 하나씩 하는데 두 개 안 주네. 막 이러면서 이렇게 되면 그 결핍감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은 계속 표현하는 겁니다. 사랑을. 그래서 저희가 오늘 추수감사절 아침에서 어떻게 하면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인데, 먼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 같은 쓰레기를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대가를 치르신 그 사랑이 내 마음에 들어오고, 그리고 하나님 제가 그 사랑을 제가 받습니다. 그리고 제 안에 이렇게 욕망을 이제 제가 내려놓습니다라고 토해내고, 그리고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제가 감사하는 삶을 표현하겠습니다. 가다 보면 범사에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끝나고 그냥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항상 입으로 감사를 표현하셔야 돼요. 그 길을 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잘 받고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저희 존재의 이유인데, 저희 입술에서 저희 입에서 나가는 말들이 감사보다는 불평과 억울함과 분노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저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어디서 뭘 하든지 간에 어떤 환경 가운데서든지 항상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